안녕하세요. 오늘은 챕터 이 축하중을 받는 부재에서 이 점 삼 분규, 불균일 상태에서의 길이 변화에 대해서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내용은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서 이 점 삼은 어, 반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앞부분을 오늘 어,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은 항상 저희가 뭔가 문제를 풀 때 봉의 끝을, 끝에 힘을 주는 경우를 항상 생각을 했었죠. 근데 만약에 봉의 중간에 하중이 작용할 때는 어떻게 될까? 그리고 어떻게 이 봉이 늘어나는지를 계산할 수 있을까를 오늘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긴 봉이 있는데 원래 이렇게 끝에만 힘을 줬던 게 아니라 중간 C점에도 피씨라는 힘을 주고 중간 B점에도 피비라는 힘을 위로 주고 이랬을 때 전체 이 봉의 늘어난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라는 게 오늘 어, 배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방법이 구간별로 나누어 계산 후 합성한다라는 겁니다. 나누어. 원래 힘이 하나만 이렇게 주어졌으면 전체 봉에 대해서 하나의 식으로 구하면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힘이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A, B 구간, B, C 구간, C, D 구간 이렇게 각각의 구간을 나누어서 각 구간별로 늘어난 길이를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서 늘어난 길이, 여기서 늘어나는 길이, 여기서 늘어나는 길이를 각각을 계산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 이 구간의 중간을 정확하게 자르는 거예요. 다. 내가 구하고자 하는 봉의 중간을 정중앙일 필요는 없습니다. 어디든 그 A와 B 사이, B와 C 사이, C와 D 사이를 잘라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여기를 잘랐을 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자유물체도를 그릴 수 있어요. 여기를 잘랐기 때문에 이 물체가 평형을 이루려면 이 부분에 위로 작용하는 무언가의 힘이 있어야겠죠. 그것을 N이라고 표현했고 N은 내부 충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봉을 이렇게 당기고 압축하고 여러 가지를 하면 이 내부에, 이 내부에 분명히 충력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방향은 몰라요. 방향은 모르는데 일단 바깥쪽으로 어, 표현을 하면 이제 플러스니까 어, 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안쪽으로 발생을 하게 만들면 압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게 방향이 어디인지는 알 수 없어요. 문제를 풀면 나오고요. 두 번째, 여기서 잘랐을 경우, 여기서 잘랐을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그럼 여기서 툭 자르면, 그러니까 자르고 나머지 부분에는 그대로 힘이 남아 있고요. 이 힘을 이 평형이 되기 위해서 내부 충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럼 이 중간에서도 이런 힘이 발생을 해야 하고 그게 엔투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이번엔 세 번째는 여기서 이렇게 잘랐을 경우, 그러면 오른쪽처럼 그림이 남고 아래쪽 피디 힘만 있고 여기는 내부 충력 엔쓰리가 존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자르든지 항상 평형을 이루어야 된다. 그 평형을 이루게 하는 힘이 지금 내부 충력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평형방정식을 구하면 이 내부 충력을 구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B 같은 경우에, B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될까요? 내부 충력, 어, 평형방정식이 Y축 방향의 힘들을 다 더하면 되겠죠. 엔원 플러스 방향, 그리고 피비 플러스 방향, 피씨 마이너스 방향, 피디 마이너스 방향이 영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요 식이 나오는 거죠. 엔원은 마이너스 피비 플러스 피씨 플러스 피디. 그렇죠. 그리고 어, 이 예를 들어 여기 원래 에이비 구간은 에이비 구간의 길이는 엘원이라 라고 했을 때, 아, 그러면 일단 엘원 이 에이비 구간에 발생하는 내부 충력 엔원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씨 구간을 구하기 위해서 비씨 구간을 구하기 위해서 이 식을 풀어보면 여기에 평행방정식 풀어보면 어떻게 되죠? 엔투 위로, 그 다음 피씨가 밑으로, 그 다음에 피디가 밑으로, 는 영. 그쵸? 그러면 엔투는 피씨 플러스 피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길이를 엘투라고 합시다. 비씨에. 그러면 또 이 비씨 구간에서 발생하는 내부 충력을 구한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씨디 구간, 요 씨디 바에 발생한 내부 충력을 구하기 위해 요 부분의 평형방정식을 구하면 간단하죠. 엔쓰리 빼기 피디는 영. 그러니까 간단하게 엔쓰리는 피디가 되는 거죠. 그리고 길이는 엘쓰리라고 하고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가 지금 현재 엘원, 엘투, 엘쓰리인 겁니다. 근데 각각의 구간에 발생하는, 어, 충력이 엔원, 엔투, 엔쓰리를 각각의 평형방정식으로 구한 거죠. 그러면 늘어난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늘어나는 길이는, 변형된 길이는 이에이분의 피엘이었습니다. P는 이제 힘이니까 여기서는 P 대신에 각각의 구간별로 발생하는 내부 충력을 넣어주면 되겠죠. 델타 원, 요, 요 구간에서 발생하는 길이는, 변형된 길이는 이에이분의 엔원 곱하기 엘원. 델타 투는 이 구간에서 늘어난 길이는 이에이분의 L, 엔투 곱하기 엘투. 그 다음에 요 구간은 델타 쓰리는 이에이분의 엔쓰리 곱하기 엘쓰리. 그러니까 각각의 구간에 늘어난 길이를 구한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전체 늘어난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당연히 더하면 되겠죠? summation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각 구간의 변형된 길이를 다 더하면 전체 변형된 길이가 나온다. 그래서 핵심은 이래요. 그래서 원래 한 끝점에서 힘을 주는 경우는 우리가 이런 식을 배웠었죠. 이에이분의 피엘. 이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막 힘이 발생하는 경우는 구간별로 나눈다. 구간별로 나누는 이유는 각 구간에 발생하는 내부 충력들, 이 각 구간별로 발생한 내부 충력들만 알면 그 충력을 통해서 각 구간이 늘어난 길이를 각각을 구하는 거죠. 각각을 구한 다음에 다 더하면 전체 길이 변화가 나온다. 그리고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곱하기 A는 다 동일하죠. 왜요? 같은 물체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탄성계수도 똑같고 또 얘도 균일 단면봉이니까 모든 단면적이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 근데 또 재밌는 점이 하나가, 이건 한번 꼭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른 경우랑 지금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지만 지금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각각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자르면 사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죠. 자르고 밑에 걸 버리고 위에 걸 남기고 그 다음에 자르고 밑에 걸 버리고 위에 걸 남기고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도 있겠죠. 들어 이렇게 엔 원, 엔 투, 엔 쓰리, A, B, B, C, D네요. B, C, D. 그러면 이 경우에는 외력이 전혀 없네요. 외력이 전혀 없고 대신 여기 반력이 남아 있어야겠죠. 뭔가 반력이 하나 벽에 붙어 있어야 되니까 반력이 하나 남아 있어야 될 테고, 얘 경우에는 여기 P, B가 있어야 되고 또 반력이 하나 있어야 될 테고, 또 여기는 P, B, P, C가 다 사라져, 살아있고 여기 반력이 하나 있어야 될 테고. 그렇죠? 이렇게 해도 동일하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집에서 한번 어, 이 관계를 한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될지. 음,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조금 더 일반적인 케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어, 단면이 길이가, 어, 단면적과 길이가 다른 균일 단면봉에 조립된 경우의 일반식입니다. 아까는 요, 요게 하나의 홀쭉한 동일한 단면적을 가진 애였는데 이번에는 다르대요. 이렇게 한, 하나는 이렇게 두껍고 하나는 이렇게 얇고 또 각각의 재료가 달라서 탄성 계수도 다르다고 생각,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길이도 다르고. 그런 경우에 늘어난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식을 쓰는 거예요. 이에이분의 엔엘인데 이 케이스에는 i가 일에서 이까지고요. 각각의 이원, 에이원, 엔원, 엘원 플러스 이투, 에이투, 엔투, 엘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나머지는 다 주어져 있고 내부 충력 엔원, 엔투만 아까 앞에 방법처럼 이 중간에 이렇게 잘랐을 경우를 생각을 해서 구해보면 됩니다. 그렇겠죠. 네. 근데 여기서 살펴보면 일단 음, 네, 그러네요. 만약에 이제 이 두 재료가 같다라고 하면 재료가 같다라고 하면 여기에 일, 이가 사라질 테고 두 개가 두 개가 같은 면적을 가지는 아까의 이런 날씬한 봉이었다면 A의 일, 이가 사라질 테고 또 엘원과 엘투의 길이가 같아진다면 일, 이가 사라지고 얘가 동일해지고 충력만 구해도 되겠죠. 그래서 그 문제에 따라 이 값과 A 값과 L 값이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구간의 개수만큼 더해주면 된다. 하는 게 이제 오늘 배우는 내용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 이 점 삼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예제 이 점 삼 같은 경우에 지금 A와 A와 D에 이제 이렇게 어, 핀으로 연결이 돼 있고 피투와 피원으로 이렇게 당기는 어, 구조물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봉의 길이와 단면적, 길이, 단면적, 그리고 탄성계수, 그리고 에이비 길이, 여기 길이, 그리고 피원, 피투의 힘의 크기를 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점 C에서의 수직변위 어, 델타 C를 구해라. C가 어떻게, 얼만큼 내려가느냐를 구해달라는 겁니다. 얼만큼, 얼만큼 변할까? 그러면 자유물체도를 그려봐야 되는데 이렇게 복잡한 구조물 같은 경우 이렇게 나눠 보면 되겠죠. 두 개로. 두 개로 나눠 봐서 일단 오른쪽 부분은 원래 피투가 이렇게 당기고 있었고요. 피투가 이렇게 당기고 있었고 여기에 이렇게 지지대가 있었죠? 그럼 이런 지지대는 반력이 어떻게 될까요? Y축으로 움직일 수 없게 막고 있기 때문에 Y축으로 반력이 있겠죠? 그래서 알디가 있고, X축으로는 사실 X축으로도 반력이 있죠. 반력이 있는데, 있는데, 반력이 있는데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X축으로 힘이 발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반력이 발생할 수 있어도 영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는 없고, 그리고 얘는 회전할 수 있으니까 모멘트는 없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B점은 얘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반력을 받겠죠. 근데 방향은 모르겠습니다. 방향은 모르지만 일단 이쪽 방향이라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그리고 이, 이쪽 자유물체도를 그렸으면 왼쪽 자유물체도도 똑같이 그려야 됩니다. 이 왼쪽 자유물체도도 아까 피 원 외력이 하나 있었고 여기가 이렇게 고정이 돼 있으니까 Y축 방향으로 움직일 수 없어서 반력 알에이를 표시해 줬습니다. 방향은 모르지만 아래쪽을 표시를 해줬고요. X축으로 움직일 수 있나요? 없죠. 그래서 이 반력도 있지만 고려를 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X축으로 작용하는 힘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어차피 그래서 얘는 어차피 영이 되는 거고, 그리고 회전할 수 있기 때문에 모멘트는 발생을 안 하죠. 안 하는데 이제 B점이, B점이 아까 오른쪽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똑같이 이 점에 반력이 생겨야 됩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반력을 줬는데 여기서 핵심은 여기에 피쓰리와 여기에 피쓰리가 똑같은 크기인데, 똑같은 크기인데 방향은 반대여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으로 벽을 밀면, 벽을 밀면 여러분의 손이 벽을 밀고 벽은 여러분의 손을 밉니다. 그래서 작용점은 사실 같은데, 같은 작용점에서 일어나는 건데 떨어, 떨어뜨렸을 때 방향은 반대가 돼야 되죠. 그래서 여기도 그래요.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하시든 상관없지만 만약에 처음에 얘를 이 방향으로 설정을 해놨다. 그러면 얘는 이 방향으로 설정을 해야 됩니다. 크기는 크-, 같고 방향은 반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일단 이 그림 B에서의 평형 방정식을 하나 구하면 모멘트식으로 한번 구해봅시다. 모멘트식으로. 모멘트 D점에서의 모멘트를 한번 다 계산을 해보면 계속 또 나오네요. 여기 모멘트를 발생하는 힘이 얘죠. 얘가 수직으로 발생을 하니까. 그리고 이쪽 방향이니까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시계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오른손으로 이렇게 감아보면 엄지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그럼 피 투 곱하기 B죠. 그리고 여기서는 빨간색으로 한 걸로 칠게요. 그러면 얘는 시계 반대 방향이니까 또 눌러볼게요. 피 쓰리 에이, 그쵸? 이게 영이 된다. 그러면 이거를 계산하면 피 쓰리는 A분의, 네, 수업을 빨리 끝내라고 하네요. 피 투 비가 되죠. 이런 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주어진 값을 다 넣으면 피 쓰리가 오천이라는 오천 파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피 쓰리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알디는 구하지도 않, 않았는데 필요도 없었죠. 그리고 그림 C에서 수직 방향의 힘의 평형 조건에서 어, 얘는 Y축 방향의 힘을 다 더한 거예요. 그 Y축 방향의 힘을 다 구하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C를 바꿔봅시다. C를 갖고 와보면 알에이가 반, 밑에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알에이, 그리고 피 쓰리가 윗방향이니까 플러스 피 쓰리, 그리고 피 원이 아래 방향으로 마이너스 피 원 다 더한 게 영이 된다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알에이는 피 원 마이너스 피 쓰리가 됩니다. 그러면 바로 여기서 계산을 할 수가 있죠. 이천구백 엘비 파운드가 나온다. 그래서 이제 알에이도 구했습니다. 그럼 알에이를 구했으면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이 C점이 얼만큼 변화했냐를 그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이 보-, 봉의 늘어난 길이를 구하려면 구간을 나눠야죠.
요 구간과 요 구간으로 나눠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나눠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눈 다음에 여기 내부에 발생하는 축력을 구하면 됩니다. 그렇죠? 내부의 축력을 어떻게 구할까요? 계산을 하면 되죠. 첫 번째 그림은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를 이렇게 자른 거, 여기 이렇게 자른 거, 여기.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여기를 이렇게 자른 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죠? 그러면 아까 여기 알에이고 여기가 이제 내부 축력이 뭔가 엔원이 있을 테고요. 그럼 엔원은 얼마일까요? 엔원은 엔원은 알에이랑 동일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알에이가 엔원이랑 같다 라고 한 거고요. 엔투는 엔투는 알에이랑 피쓰리가 있을 때 두 개의 차와 같겠네요. 그렇죠? 어. 결국에 어 사실 그러니까 이거 이 식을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알에이 어, 컴퓨터가 엔투 플러스 피쓰리가 영이라고 해도 되는데 영이라고 해도 되는데 이렇게 자르지 않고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더 간단하게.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아랫부분만 살려놓는 거예요. 아랫부분만. 그러니까 똑같은 곳을 자르는데 똑같은 곳을 자르는데 아랫부분만 살려놓으면 여기가 피원이고 여기를 엔투로 한번 계산을 해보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엔투가 그냥 피원이랑 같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엔투가 피원이다 라고 한 겁니다. 앞에 우리가 많이 지나갔는데요. 보시면 제가 아까 이런, 이런 케이스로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보라고 하셨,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포인, 어, 포인트가 간단한 모양으로 자르는 게, 그러니까 똑같은 곳을 잘라도 간단한 부분을 자유물체도로 계산하는 게 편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내부 충격 엔쓰리를 구하려고 하면 이렇게 놓고 구하는 게 편할까요? 이렇게 놓고 구하는 게 편할까요? 이렇게 놓고 구하는 게 편하죠. 그렇죠? 그렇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단순화된 모양으로 놓고 구하면 됩니다. 똑같은 내부 충력이라면. 그래서 엔원, 엔투를 구했으면 결국에 늘어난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늘어난 길이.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할 점. 아까 각각의 구간별 늘어난 길이는 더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내부 충력을 알았으니까 두 개를 더하면 되는데 항상 늘어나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구간별로 달라요. 그러니까 늘어난 길이라는 건 항상 플러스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엔원은 어떻게 됐었나요? 방향이 엔원은 알에이랑 같다라고 했죠. 알에이랑. 근데 어, 역, 이 엔원이, 여기서 엔원이 이 알에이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힘이 주어졌잖아요. 그럼 사실 이게 평형이 되려면 엔투, 엔원을 크기는 이천구백이지만 방향은 그러니까 압축하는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 마이너스여야 됩니다. 마이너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했을 땐 얘가 마이, 이천구백이 맞지만 어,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가 이천구백이 아니라 어, 잠깐. 이렇게 표현했을 땐 이 지금 이 값이 엔원이 마이너스 이천구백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천구백이라고 표현을 하면 위쪽 방향이어야 됩니다. 근데 위쪽 방향은 압축인 거고요. 그래서 압축이면 방향이 압축 방향으로 돼 있으면 플러스라고 써도 되고, 인장 방향으로 화살표를 했는데 압축이면 마이너스를 붙여야겠죠. 근데 어쨌든 늘어난 길이를 구할 때는, 변형된 길이를 구할 때는 압축이면 마이너스를 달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전체 이 길이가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 얘의 경우에는 요 점에서 엔투는 인장인가요? 압축인가요? 인장이죠. 그래야 평형이 되잖아요. 피원이랑 엔투랑. 얘는 플러스 값입니다. 음, 플러스 값. 그래서 얘는 늘어난 길이가 계산을 하면, 계산하면 플러스가 되고, 그래서 줄어든 길이 더하기 늘어난 길이를 하면 뭐 결국에는 늘어난 길이가 나왔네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이제 핵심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첫째, 두 자유물체도를 나눴을 때, 자유물체를 나눴을 때 연결되는 이 부위, 연결되는 부위는 힘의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로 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예, 문제를 풀 때 늘어난 길이, 그러니까 변형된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거기에 내부 충력들을 잘라서 구해야 되는데, 내부 충력을 잘라서 구할 때 내가 구하기 편한 부분을 남겨서 계산을 한다. 내가 구하기 편한 부분을 남겨서 계산을 하면 된다 라는 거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내부 충력을 구하고 나서 얘가 압축력인 건지 인장력인 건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압축력이면 마이너스를 달아줘야 되고 인장력이면 플러스를 달아줘서 늘어난 길이가, 그러니까 변형된 길이가 늘어나는 건지 줄어드는 건지를 계산을 해서 더해줘야 된다 라는 게 네, 수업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문제를 쭈르르륵 풀어보시고 또 궁금한 점은 질문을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뒤에 나머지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어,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